와, 역광 난데. 큰 솔가.
맛있을 것 같아요. 수영하고 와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약간 속이 안 좋아요.
아, 근데 먹으면 또 나아질 수도 있어요.
네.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미 앉아 계시는데요.
와, 와, 냄새가. 와.
흑돼지예요?
예.
흑돼지.
이거 넣고.
손이 떨려.
어? 오, 맛있겠다.
맛있겠다.
드셔도 돼요.
근데 사실 맛있는지 모르겠어요, 고기가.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요것을 고기 빼고 여기서 고사리만 넣어서 먹어도 맛있어요.
<laughs> 이런 게 맛있는 거죠. 맛은 있어요.
예.
아, 네.
근데 뭐 고기까지 먹으면 맛있겠지만 맛있게 드세요.
고사리 드세요.
고사리
소주 뭐 드려요? 뭐
맥주 드신다고 하잖아요.
맥주, 카스하고 소주 뭐 참이슬 아니면 한라산 뭐 드려요?
뭐
한라산. 한라산.
맛있다.
고살.
고사리 맛있네요.
고살 진짜 맛있죠.
고사리?
고사리는 제 식량이니까.
하나만 먹을게요.
<laughs> 아니에요.
이것만.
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
멸젓.
맞아요. 근데 두 분은 별로 안 닮았네요.
네, 많이 안 들어요.
그런 말 많이 들어요.
네. 그래도 안 닮아도 이렇게 약간 풍기는 게 비슷하던데 그런 것도
근데 제 결혼식 사진 보면 또 지인들이 닮았다
똑같아요?
비슷한 면이 있어요.
그랬어요. 이렇게 해놓으면 또 닮았다 그래요. 머리 딱 다 펴가지고 화장해놓으면. 그거 잘 모르겠어요.
네. <laughs>
제 친구들이 저한테 동생이랑 안 닮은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좀 닮았다.
아니, 그러니까 저도 계속 보다가 보면 닮았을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.
맞아요. 처음 봐서 그래요.
네, 처음 봐서 그럴 수도 있어요. 와, 맛있겠다. 이거 찍어야 돼, 찍어야 돼. 와.
여기 거 제가 비벼볼게요. 이거 찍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자, 여기다가 고기를 하나 싸서 먹어보세요.
음.
고기를 싸서.
네. 감사합니다. 진짜 신기하다.
고기를 싸서 먹어봐.
오.
맛있겠다.
와, 아, 이게 그, 아까 시키신 거구나.
방금 말씀.
짜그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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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된장찌개가 나온 줄 알았어요.
와, 맛있겠다.
진짜.
맛있어요.
역시 먹방이 최고야.
진짜.
아유.
나도 이거는 꼭 먹어봐야겠어요.
진짜 맛있어요.
맛있죠?
먹어봤어 벌써?
음.
짜가리 맛있지?
음.
매우면서도 엄청 맵거든. 이거 매우면서 맛있어.
아, 매워요?
아, 괜찮은데?
오.
신김치미.
여기를 요렇게 요렇게. 아, 나는
아, 감독님 아주 왼손잡이야.
<laughs> 맞아요.
맥주 안 드실 건가? 술도 안 드실 건가?
저 좋아해요. 먹으면 좋아해요.
소맥이래, 소맥. 말아드려, 말아드려, 말아드려.
근데 그냥 많이 줘버리세요. 잠깐 이런 거 찍어야 돼요.
뭐 냅킨 막아서 팍 치더라고.
그러니까.
와.
일본 갈 필요 없어. 감사합니다.
아유, 오늘 고생했어요. 예, 내일 뭐 저녁, 내일 먹자 하지 마.
아, 즐거웠습니다.
그냥 들어가 그냥. 이 사람들은 너무 완전 죽여버릴 거야.
맛있다.
음.
진짜 맛있네요. 이거.
근래 먹었던 소주 중에 제일 맛있어.
아, 진짜요?
소맥 중에 제일 맛있어.
이래서 <laughs> 이제 계속 다이빙 하는 거
역시.
뭐 이제 계속 물놀이 다니는 거 아닐까 이러다가?
아니에요?
근데 뭔가 잘 어울려.
분위기.
오늘은 좀 제 스타일로 먹겠습니다.
그건 뭐예요? 아,
뭐라고요?
캡사이신.
아, 매운 거 좋아하시는구나.
캡사이신을 가지고 다니시다니. 이럴 수가.
아니, 고기 먹으면 되지.
혹시 어떻게 드시는 거예요?
그냥 뭐지?
저 지금 이 고추 먹고 지금
100% 아니에요. 약간 그 고춧가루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도전? 도전.
이 고추를 먹어봐.
생각보다 별맛 안 날걸요?
<laughs> 아닌데요?
괜찮아? 계란찜, 계란찜 빨리.
콜라 마셔, 콜라.
방금 저 고추 드시는 거 보고도 나는 지금 이미 놀랐어.
와, 어떻게 그렇게 매운 걸.
야, 네 얼굴 확 살아났다, 야. 어?